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팔월 확진받은 코코라고 합니다. 저의 복용약은 아침에 아질렉트 일 밀리그램과 퍼킨 삼백, 리큅정 일 점 오 밀리그램, 취침 전 뉴론틴 삼백 밀리그램을 먹고 있어요. 저의 전조 증상으로는 여기저기 쑤시기도 하고 다리가 땅을 자꾸 차기도 하고 손마디도 아파서 정형외과와 신경과를 찾아 헤매기를 한 삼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집 앞에 있는 국립의료원에 가서 루게릭 검사까지 받고 거기서도 아닌 것 같다고 해서 또 한 육 개월을 헤매고 돌아다니다가 어느 날 보훈병원에 딱 들어서는데 의사가 파킨슨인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찰도 안 해보고 어떻게 아느냐고 했더니 그러게요. 기분 나쁘시겠지만 돗자리 깔까요? 하며 웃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들과 의논 후 서울대와 삼성병원을 돌며 검사랑 검사를 다 받으니 또 일 년이 훅 가버리더군요. 그리고 전, 저는 영양제를 먹지 않고 주사를 맞고 있어요. 맞고 나면 특별히 다른 건 잘 모르지만 기분상 좀 덜 피곤한 느낌이고요. 지금 특별히 하고 있는 치료는 없어요. 성경책을 일독하고 있고요. 손자, 손녀들과 하루 종일 정신없이 지내는 것이 나름 치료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운동은요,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하라고 하신 주치의 선생님 말씀대로 확진받은 그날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침에 국선도로 시작을 해서 오전 에어로빅과 낮에는 걷기와 집안일, 일주일에 한두 번 개인 피티를 받고요. 오후에 에어로빅으로 마무리를 한답니다. 저의 현재 상태는요, 음, 혼자 하루 종일 있거나 고개를 숙이고 그림을 그리거나 미싱 작업을 한 날은 목소리가 작아지고 잠긴다고 해야 하나요? 지금처럼요.
그리고 숨도 좀 차고요. 그래서 목소리가 작아지고 그런 날은 서울대 임상실험하실 때 깔아주신 소음 측정기 앱으로 혼자 가만히 있을 때는 칠십 데시벨을 넘기려고 소리를 쳐보기도 합니다. 점점 중심 잡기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 같고요. 기립성 저혈압도 있고요. 가끔씩 눈앞이 깜깜해지기도 해요. 혼자 가만히 있다가 보면 우울하기도 하고 걱정도 많답니다. 그래서 그림도 그리고 노래도 하고 어, 이겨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저랑 비슷하시죠? 다들 힘내시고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닉네임 하니 조정혜입니다. 확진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받았습니다. 현재 먹는 약은 퍼킨 사백, 미라펙스 일 점 오, 에큐피나 오십입니다. 파킨슨 약 외에 꾸준히 먹고 있는 건 변비 때문에 유산균, 그리고 마그네슘인데요. 중간중간 홍삼이나 한약, 비타민씨, 종합영양제 등 복용해 본 적이 있는데 효과는 잘 모르겠습니다. 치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운동인데요. 현재 운동 임상을 포함해서 근력 운동은 하루 이십 분, 유산소 운동은 하루 삼십 분 거의 매일 하고 있습니다. 또 허리나 관절이 아플 때는 한방치료를 받고 있는데 양방, 한방이 협진이 안 되고 있어서 아쉬움을 갖고 있습니다. 또 비운동 증상 관련한 임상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참여하고 있고요. 일주일이나 이 주일에 한번 글루타치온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장 힘든 점은 보행 시 자세 불안정으로 걷기를 오래 할 수 없는 점과 관련하여 어깨가 자꾸 말리고 등이 앞으로 굽는 증상이 가장 큰 고민거리입니다. 이 증상들을 개선하려고 매일 아침 저녁 스트레칭을 하고 있으며 근력 운동으로 등 근육과 코어 근육을 단련하고 있습니다. 재활치료도 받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재활치료는 대기 시간도 길고 치료하는 곳이 많지 않아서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 일지에 바라는 점은 매일 기록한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통계를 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항목 추가는 매일 감사한 일, 운동 실천 여부 표시, 그리고 나를 칭찬해주기 등을 건의드립니다. 감사합니다.